안녕하세요. 최인호입니다. 이제 연대 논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이 지원한 과가 경쟁률이 얼마 있는지는 크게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비법들을 잘 들어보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제가 연세대 논술을 필요한 부분들, 핵심적인 이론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런 다음에 실제로 작년 기출문제 하나를 가지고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논리를 설명해 드릴 거고, 그걸 보시면 어, 연세대 별거 없네 라고 아마 여러분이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연세대만의 특징을 몇 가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연세대가 일단은 문제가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로 해서 총 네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연세대에서 주의할 부분은 시간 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연세대 특히 시간 관리적인 측면에서 주의하라 라고 돼 있어요. 시험 문제를 풀 때 한 문제라도 손을 못 대면 그냥 탈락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 연세대가 최근에 많이 쉬워지고 있고 지문도 짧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긴장하지 마시고 풀고요. 제가 오늘 좀 보여드릴 텐데 제 강의를 들은 친구들은 알 거예요. 세 문제를 동시에 풉니다. 그리고 나서 수리 문제는 나중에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 관리 차원에서는 일단은 이 독해력, 쉽게 말하면 제가 누누이 말하는 문제 일, 이, 삼 번 이 세 문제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이 다시 세 문제를 동시에 같이 본 다음에 서로 이것들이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동시에 문제를 풀어가면 도움이 되고 빨리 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시문들 하나를 가지고 이 문제도 활용하고 이 문제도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연세대는 한 제시문을 나눠서 두 개의 영역으로 연결시켰을 때 완전히 똑같은 내용을 다루는 게 아니죠. 동일한 범주에서 살짝 살짝, 예를 든다면 이게 만약에 모순이면 모순의 특성을 한 문제에서 냈다면 모순의 대상을 또 한 문제에서 낼 수 있는 거죠. 또는 모순의 주체를 또 한 문제에서 낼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독해력, 우리 논술이 통합 독해력이기 때문에 어, 세 문제를 어, 동시에 접근하는 능력을 키울 때 좀 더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전체 네 문제를 쓸 때 일단은 독해 시간을 저는 한 칠십 퍼센트를 투자하라고 하고, 그런 다음에 글쓰기를 한 삼십 퍼센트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답만 찾아낸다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 이 시간 내에 쓰는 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육백 자씩 우리 세 개가 있고, 마지막 수리 문제는 어떻게 잘 쓰냐가 아니라 그냥 여러분 수학 문제 풀듯이 과정을 풀이해 나가면 그냥 답을 맞으면 되고 과정이 맞으면 되기 때문에 그 풀이 과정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 문제에 대해서 글을 쓸 때 잘 쓰려고 하기보다는 핵심 잡은 키워드를 빠르게 연결한다는 생각으로 모든 문제를 다 써야 된다는 거 여러분 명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연대에서 우리가 두 번째 특히 접근하는 방법은 다 똑같지만 우리 문제에서 보면 중심화제가 있거든요. 쉬운 제시문, 독해력에 쉬운 제시문을 먼저 독해하고, 예를 든다면은 영어 제시문은 제가 제일 나중에 독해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쉬운 제시문을 제일 먼저 일 순위로 하고, 이거를 토대로 좀 더 어려운 제시문 또는 영어 제시문을 제가 독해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논술의 기본이 우리가 문제에서 벌써 중심화제, 어떤 내용을 다루겠다는 걸 알려주고 있지만 더 자세히 그 주제를 가지고 쉬운 제시문을 먼저 독해를 하면 그 제시문이 구조가 보여요. 아, 이게 아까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어, 모순이네? 그 모순의 원인, 모순의 결과에 대해서 얘기하네? 그러면 다른 제시문들도 모순의 원인, 모순의 결과 중심에 해당하는 단어를 찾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누누이 말하지만 논술은 지식을 쓰는 시험이 아니고 글 잘 쓰는 학생을 뽑는 시험이 아닙니다. 영어 제시문 같은 경우에도 어, 여기 보니까 모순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면 아, 영어 제시문은 모순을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네 라고 부정에 해당하는 단어가 있는지 긍정에 해당하는 단어가 있는지만 보면 되고요. 만약에 이 한글 제시문 봤더니 모순을 긍정하는 이유가 야, 모순은 객관적이잖아 라고 돼 있다면 영어 독해 잘 못하더라도 어, 그럼 모순은 주관적이라는 단어만 찾으면 되겠네 라고 그런 뼈대를 대칭적으로 찾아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 번째, 이렇게 독해를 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대칭되는 상대적인 단어를 찾는 거, 상대어를 파악하는 거랑 그래 구조의 동일성을 맞추는 거. 그런 다음에 또 쉽게 힌트를 준다면은 반복되는 단어는 꼭 집중해서 본다는 거, 그리고 강조를 나타내는 따옴표 속에 들어있는 단어는 꼭 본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접속사 문장을 포함하고 있는 문장은 꼭 본다라는 거, 뭐뭐 보다 뭐뭐가 아니라 이 문장의 앞뒤 단어들은 꼭 집중해서 상대어니까 보라는 거. 이런 것들은 이론에서 다 했던 얘기지만 혹시 처음 듣는 친구들은 이런 것들을 중시해서 독해를 한다면 엄청 도움이 될 것이고, 결국은 그래서 이 논술이라는 이 포인트는 독립적인 지식을 묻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논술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 연결시켜서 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논술이란 절대 배경 지식이라든가 고급 지식을 쓰려고 해서는 안 되고요. 고급 어휘를 쓰려고 하는 그런 해선, 행위를 해서는 안 되고, 철저하게 주어진 조건에 해당하는 것들, 해당하는 단어들만 잘 조건에 해당하는 단어들만 잘 연결해서 잘 연결해서 쓰면 됩니다. 그 연결이 이제 논리적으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연세대도 크게 어렵지 않고, 수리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많이 풀어봤겠지만 여러분 수능 한 사, 오 등급 정도 친구면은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고요. 저는 오히려 영어가 살짝 어렵기 때문에 영어를 분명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비법대로 접근하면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작년 기출문제를 가지고 연대 문제 빠르게 쉽게 찾아갈 수 있는 원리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연세대 작년 기출문제 한번 볼 텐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문제를 동시에 다 보여주려고 띄어서 잘 안 보일 수 있긴 한데 제가 설명할 때마다 잠깐씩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다시 일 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다시 일 번. 자, 중심화제를 미리 알려주고 있거든요. 제시문 가와 제시문 나를 책임 소재의 관점에서 분석하고라고 책임 소재라는 중심화제를 알려주고 있어요. 분석하고 제시문 나의 입장에서 제시문 가의 주장을 비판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됐죠? 책임 소재라는 중심화제를 알려줬고 비판하시오라는 말은 이제 어 뭡니까? 나와 다는 서로 대립적인 관점을 갖고 있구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비판할 때는 쉬운 게 서로 주장이 다른데 그 주장에 대해서 제시하는 근거들이 있죠. 그럼 이 근거들이 잘못됐다고 비판하면서 맞는 거는 이 주, 비판하는 주체인 이 근거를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예요. 내 지식을 쓰는 것이 아니라 비판할 경우는 동일한 범주, 둘 다 책임 소재 동일하겠죠. 그럼 책임 소재가 동일하고 이거를 각각의 책임 소재를 주장하는 근거들이 있겠죠. 그 근거들을 각각 서로 다르겠죠. 상대적이겠죠. 그때 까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뭐냐면 이 책임 소재라는 단어를 보면 어떤 의문사가 떠오르는가 궁금해야 되거든요. who죠, who. 책임 소재라는 말 속에는 야, 누가 잘못된 거야 라는 거죠. 동시에 무엇에 관해서 누가 잘못이라는 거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시문 독해할 때는 야, 무엇에 대해서 누가 잘, 잘못된 건데 라는 거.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가 who라는 걸 잘 잡아내면 굉장히 쉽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일 다시 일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제시문 나의 주장을 분석하고 일단 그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다에 나타난 두 신문의 책임 소재의 다른 관점을 평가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봤, 봤듯이 똑같이 제시문 다에도 결국 책임 소재를 다루는 게 나온단 말이죠. 책임 소재고 그것을 평가라고 되어 있어요.
평가라는 말의 뜻은 자, 앞에 분석한 라의 내용과 이 내용이 동일하면 이거를 옹호하면 되고, 라의 내용과 그 책임 소재 내용이 서로 다르다면 어, 비판하면 돼요. 이게 평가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한번 보세요. 여기에 본질이 아, 두 개, 두 개라고 말해요. 여기 두 신문의 책임 소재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두 신문이니까 이 신문이 역시 또 각각 서로 다른 책임 소재를 이야기 확률이 높겠죠. 그렇다면 일 번 문제랑 같이 보세요. 그러면 일 번에서 분명히 이 신문들은, 신문들은 이 두 신문은 뭡니까? 이제 가이거나 나, 가의 내용이거나 나의 내용을 각각 담고 있겠죠. 그럼 벌써 일 번에서 제대로 파악했다면 이 다라는 게 영어 제시문이거든요. 근데 영어 제시문인데 어렵지 않다는 거죠. 결국은 두 신문이고 책임 소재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아, 한글인 가와 나를 봤을 때 오, 책임 소재가 이거였어? 그럼 그거에 해당하는 부분만 찾으면서 읽으면 되거든요. 그럼 굉장히 쉽고요. 그럼 역시 라 주장, 라도 역시 책임 소재에 관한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시를 보세요. 자, 제시문 라의 연구는 국민 일 인당 소득이 상위 이십오 퍼센트인 국가들만을 대상으로 수행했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국민 일 인당 소득이 하위 이십오 퍼센트인 국가들의 소득 불평등과 비만율을 추가로 조사했다고 가정하자. 이 아래 그래프는 전체 조사 결과를 제시하고 있고, 실선은 소득 불평등도와 비만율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는 결과들을 바탕으로 라의 주장을 여러 이유를 들어 비판하라. 어, 그럼 비판하라 말은 라의 주장과 여기에 있는 이 도표하고는 서로 대비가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 여러 이유를 들라고 했으니, 야, 이 라에 제시하고 있는 이 내용들이 도표에 최소한 두 가지 이상의 이유로 얘하고 다르다는 걸 우리는 보여달라는 거죠. 그러면 역시 라에서도 결국은 뭡니까? 책임 소재였다면 이 도표도 책임 소재라는 거 속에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책임 소재라는 것이 무엇에 관한 책임 소재냐라고 봤더니 뭡니까? 비만율이죠. 그러면 이 비만율이라는 것을, 비만율이라는 게 what이죠. 이 비만율을 누가, 누가 책임져야 되는 거야? 라는 거죠. 근데 슬쩍 힌트를 얻어봤더니 뭐가 힌트를 얻을 수 있냐면, 봤더니 한 나라의 소득과 관련시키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한 나라의 소득과 관련, 개인의 소득과 관련되니까 소득이냐 아니면 순수 나 개인적인 얘기냐, 사회 불평등, 소득의 불평등도라는 것은 그 사회가 갖고 있는 사회적인 문제잖아요. 그러면 사회적인 차원에서 이 비만율을 바라봐야 되는지, 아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 바라봐야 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어느 정도 문제가 다 끝나버렸어요. 그럼 실제로 중요한 거 다라는 영어 제시문은 제일 나중에 접근하도록 하시고 나머지를 한번 쉽게 보도록 할게요. 자, 아, 책임 소재만 생각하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제시문 가를 딱 봤더니 미덕의 실행은 우리에게 달려있고 그 점은 악독도 마찬가지고 행위하는 것이 우리에게 달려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걸 딱 보는 순간 우리가 행위를 하고 결론 책임 소재잖아요. 그럼 누가 책임을 져야 될 것인가 라고 했어요. 쭉 나왔는데 마지막 단락에서도 똑같이 머릿속에 아, 그럼 책임은 우리한테 있네? 그러면 이 마지막 단락에서는 뭐가 냐면 입법자들도 그 범법자들에게 그들이 무지했기 때문에 범죄를 저질렀으니까 그들이 책임이고, 또 맨 마지막 부분들도 또 그들이 느슨한 생활 태도, 게으른 태도이기 때문에 본인 책임이다라는 말이 너무 쉽게 보여요. 아, 그럼 게임 끝난 거죠. 그러면 가에서는 가에서의 책임의 소재는 아, who, 누구냐? 우리다. 개인, 각자다. 이런 말인 거예요. 왜? 우리는 무지와 게으른 태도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모든 것을 향하고 모든 것은 우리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시문 나는 우리 논술에서 많이 하거든요. 나는 백 퍼센트 뭐야? 개인의 반대가 사회, 타자 이런 말이죠. 그러면 여기 봤더니 쭉 첫 문장도 성별에 따라 달라지는 전공과 진로의 선택이 과연 사회적 차별과 무관할 수 있을까? 이 단어가 딱 보이는 순간, 사회적 차별이 보이는 순간, 아까 이 다시 일 번 문제 봤더니 뭐야? 서, 소득 불평등도. 그럼 똑같다는 거죠. 이 사회적 차별이라는 것이 결국은 뭐다? 책임 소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구조도 보면 계속 구조적인 차별, 사회적 차별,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뭔가 진로를 선택할 때도 이미 사회적인 편견, 사회적인 차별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리가 진로 선택이라는 와세에 있어서 그것에 대한 책임 소재는 이 사회 구조, 사회적 차별, 사회적 차원에 있다는 거죠. 그럼 명확하게 딱 떨어지는 거죠. 나에서 이거니까 어, 가에서는 개인이네, 나네 라고 딱딱 차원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명쾌하죠. 자, 그러면 다라는 영어 제시문, 이 다라는 영어 제시문은 두 개의 신문이 책임 소재를 다루고 있다고 됐어요. 그럼 나는 머릿속에 뭐만 생각하면서 독해한다? 아, 두 신문이 각각 뭐지? 라고 봤더니 여기에 한 신문은 이제 뉴욕 타임스가 나와요. 그럼 뉴욕 타임즈 봤더니 이 사람들은 딱 눈에 쉽게 너무 쉬운 단어가 보여요. Bad temper라는 거죠. 막 성질을 막 내는 아주 나쁜 성질이죠. 화를 막 들끓는 이런 성질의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아, 뉴욕 타임즈라는 이 신문에서는 자, 어떤 사건이 있는데 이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뉴욕 타임즈라는 신문은 결국 뭐다? 가나를 생각하세요. 어, 개인의 성향, 개인의 도덕의 문제이기 때문에 개인이 책임져, 이런 얘기죠. 그럼 끝났네요. 그럼 나머지 신문이 이제 중국 관련 신문입니다. 그럼 이 신문은 뭘까요? 아니다. 이 한 개인이 아니고 그 사람이 처해 있는 사회적 배경에 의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얘 책임이다 라고 끝나버린 거죠. 그럼 벌써 늘 똑같은 논리로 움직이고 엄청 영어 어려워 보이지만 이렇게 쉽게 벌써 제시문을 가지고 예측을 해내면 영어도 너무 쉬워버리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역시 이제 라는 정해졌죠. 라도 이 비만이라는 게 사회 문제인가 개인 문제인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라에서는 봤을 때 어, 비만율이라는 건 소득 빌, 어, 불평등에서 기인한다고 볼 수 있다라고 하면서 여기에서는 이 비만율이라는 이 문제, 왓에 대해서 사회적 차원에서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소득 불평등이라는 사회적 차원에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토끼 끝났죠. 그럼 이제 이 다시 일 번 문제에서 이 소득 불평등을 사회적 차원에서만 보는 것을 까야 되는 거죠. 그러면 소득 불평등에 의해서만 뭐 이게 벌어지는 게 아니다. 그럼 깔려면 뭐야? 개인적인 차원도 문제가 있다. 봐라. 소득 불평등한, 불평등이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비만율이 떨어지지 않니? 그럼 도표 안 봐도 이런 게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를 깔려면. 얘네들은 라에서는 소득 불평등이 당연히 원인이니까 높으면 뭐 비만율도 높다고 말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도표는 안 봐도 이걸 이유를 들어 비판하라고 했으니 야 임마 무슨 소리야. 봐봐. 이게 소득 불평등이라는 게 높아도 높은 국가에서 오히려 비만율은 떨어져 있잖아 임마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그래서 개인적인 차원도 이야기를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 라에 있는 비판을 하더라도 라에 있는 근거들을 끄집어 와서 라에 있는 근거 원, 투 요걸 가지고 도표랑 해당하는 항목을 비교하는 거죠. 도표 자체를 먼저 분석하려고 하지 말고 그 도표와 관련돼 있는 제시문에 있는 근거들을 가지고 도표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좀 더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연세대 굉장히 쉽죠. 논리가 딱딱 맞아 떨어지죠. 지식 일도 필요 없죠. 잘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답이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충분히 연세대 모두 다 합격할 수 있고, 역시 제 수업을 듣, 들었던 안 들었던 모든 학생들이 어, 연세대 합격하기를 기원합니다.